자, 바디워시 대 노바디 3쿼터.
자, 갑시다. 자, 입당 시작해 주세요.
아, 근데 점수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아, 너무 아쉽네요.
아홉 명 왔어요? 바디워시 아홉 명인가요?
바디워시 8명이요. 다
최선두
네.
888 나왔어요. 888.
최선두가 어디 있죠? 바디워시? 아 아니죠 바디워시 최선두.
자, 자, 플레이 플레이. 라숑. 아, 비었어요. 아, 깔끔하다.
아, 38대 19.
아까 아까 중거리 연습 계속 하더니.
너무 너무 이러면 이러면 해설이 힘이 안 나요.
그러니까 최선두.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 이재명 나이스예요. 아쉽네요. 아, 바디워시한테 또 이렇게 되면 아, 너무 아쉽네요.
바디워시를 한 번을 못 잡아. 그러면 아 이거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소용이 없어요.
자, 더블 스코어 38대 19.
그러니까 이름이 중요해 이렇게.
아, 정세영.
이야.
0점 잡혔어요.
연, 어, 연습 잡혔어.
40대 19.
아까 연습 엄청 했어 지금 하프타임 때. 재훈이 자리 잡아줘. 그래 마지막 희망. 용.
아, 노시경이 너무 안 들어가 주네요, 오늘.
14초.
아, 9패.
재훈 재훈. 재훈 재훈.
해야죠, 해야죠. 그렇죠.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잘 찔러줬는데. 그 과정은 좋은데 결과가 안 좋아요.
재훈 재훈. 아 나도 재훈 재훈 한번 하고 싶은데.
어 그거 옛날에 개그 있지 않았냐?
뭐?
그런 그 재훈 재훈 하는 거.
예, 그 그거 그거 따라하는 거예요.
그거 따라한 거야?
예, 재준, 재준.
어 재- 어, 재준이.
아! 14초 다시
별아, 물 좀 마셔.
들어갔다. 아 이건 들어가더라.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
떴어 이제.
재영 내려와! 빨리 내려와, 재영!
아, 재명은 좋아, 그거야. 아하.
오케이, 오케이, 정상 수비! 야, 노시경!
그래 가지고 들어가야 돼.
아.
아이고.
달려, 수영아, 달려!
아, 모아지경 정세현!
야 지금 연속 몇 득점이야 지금?
게임 끝난 것 같네요.
찢었다 찢었다.
42대 19.
찢었다 찢었어 지금. 수비가 좋아.
아, 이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날 경기가 너무 아쉽네요.
올라갔어야지.
마치 볼을 떠미는 느낌이랄까. 아.
오늘 메인 디시는 노바디 대 바디책이 될 것 같습니다.
와, 나이스 패스! 오, 나이스!
와 타임 불렀습니다.
버저, 버저 한번 눌러줘야지, 버저. 버저.
이민수 팀장의 타임.
아, 이거 눌렀어야 되는데 미안해. 아.
아, 버저를 길게 눌러줬어야 돼요.
아 이게 또 벌어지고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또 벌어지고 투입을 하면은
오늘 세영이 왜 이렇게 수더분해 머리가? <laughs> 수더분해.
아 지금 머리 너무 갑자기 맨날 잘라서 지금 기르고 있어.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이죠.
머리숱 많은 애들 부러워.
나도 많이 날라갔는데.
아 이거 너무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44 대 19.
아, 쫓아왔어야 되는데, 이러면, 야, 25점이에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면 마치,
저희랑 승부 보시죠.
아, 그래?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웠어. 수용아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이거 뭐, 티, 티파울 줘요, 티파울.
제법 자연스러웠어.
그치, 그치. 티파울 줘.
제법 자연스러웠어. 어. 야, 나, 나 진짜인 줄 알았어. 아, 동환이 형.
동환이 좋아. 오.
아, 근데 밑에가 단단해, 지금.
이 회장님이 올라가야 돼.
때렸어야 돼. 때렸어야 돼.
뭔가 좀 막히는 느낌이에요.
아, 근데 동환이 형 가고 첫, 첫 경기니까.
변비예요, 변비. 아, 변비약을 좀 먹어서 쫙 빼고 싶은데 안 돼요, 지금.
아, 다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아, 이렇게 성의 없이 먹는 거지. 야, 내가 탐색 볼펜 갖고 왔는데 그걸 어디다 두고 있어.
원래 형, 볼펜은 잊어버리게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볼펜을 더 이상 생산할 필요가 없어.
여기 이거 붙이는 걸, 붙이는 걸 갖고 와야겠네요.
형, 볼펜을 생산할 필요가 없어. 잊어버리지 않으면. 이거 들어가줘야 돼요. 이게 다 들어가면, 아, 아니야.
쉽네요. 50대 19, 아 48대 19. 점수 차이 너무 많이 납니다.
다 들어가면 이거 답이 없는데. 지금 에이스들 다 는 건데, 지금.
근데 이미 저, 그 상실한 상태에서 들어가봤자 뭐 큰 의미가 없어요.
맞아, 에너지가 지금, 에너지가 다운돼 있어.
마치
아, 이-
아
KCC 같은 느낌이에요.
부영이 형 30점 차 이기고 있다.
KCC 내가 그래 저런 게 그런 거야.
아, 진짜.
아니 박빙이면은 그래요.
어.
박빙이면 이해해.
나와 너.
어? 근데 저기서 저렇게 하면은 이게 자극하는 거 아닙니까?
첫 득점입니다. 첫 득점.
야 라스 너 나와.
예?
진호 빨리 뛰게.
양선 선수 어떻게?
이거는 파울 안, 안 걸로 보였어. 볼 수가 없어.
나이스 세훈. 수비가 너무 막강해요. 정세훈 효과예요 이게.
KCC 느낌이에요.
아.
야, 너 나와. 진호 빨리 뛰게.
그래 지, 진우 형 진우
땡겨야지, 땡겨야지, 여기서
그래.
형
들어가야지!
나와 너 그냥.
48대 24 어떻게 되든 더블 스코어가 되고 있어요.
더블 스코어!
최종 점수는
그러니까 이쪽, 이쪽이 4점 넣을 때 이쪽이 2점 넣는 거야, 지금.
그렇죠.
음. 6점 넣으면?
야, 나, 야, 라수 형 빼. 빨리 진호 집어넣어.
왜? 진호도 잘하는데.
어?
진호도 잘하는데 왜 그래?
아쉽네요.
아니면 이- 재호 형 빼든지. 뭐야?
나이스 패스.
아, 뭐 하는 거야?
아 갖다 줬어요.
아, 또 거길 또
아, 왜 이렇게 이쪽으로 그냥, 그냥 아무렇게나 주냐고. 그렇지만 재호 형도 0점에 잡혔죠.
재호 형 이제 그만 나와요.
이러고 또 우리한테 화풀이 하는 거 아니야?
응? 노바디?
52대 24.
아씨. 파울 이상한 거 두 개나 불려가지고 씨 아까 씨.
사이즈, 사이즈.
누구 누구? 아, 수용이 형?
라수형.
수용이 형 두 개.
아, 수비가 왜 이래? 아, 공격이 왜 이러냐.
나이스. 어 파울.
눈 찔렸어? 야 나와. 눈 찔렸어 나와.
레고야 눈 바, 바꿔 끼워 가면 안 돼. 바꿔 끼고.
정신이 없어.
야 너 나와 라수 씨 진호 좀 뛰라 그래.
굴려야 돼 이거 굴려야 돼 별아.
우리 초등학생이 이런 걸 먹어? 너, 너 이제
진호 좀 뛰라 그래.
어?
초등학생인데 뽀- 뽀로로 먹어도 돼?
더블 스코어.
어?
또 더블 스코어예요? 52대 26. 뭐 어떻게든 더블 스코어네요.
맞추는 건가?
아하. 좋아요. 기회가 왔어요.
노식이 형 3점. 노식이 형 3점 슛.
아, 노식이 형님도 오늘 지쳤어요.
이게 들어가면
레이업으로 올라가지.
어, 시우 아빠.
long two.
아, 아, 아쉽다. 아, 위에서 걷어냈어요.
아 지쳤어요. 감자파 종식이도 지쳤어요. 에?
어, 준영이 형 A 발라요.
야 준영이 신발 저거 농구화야?
준영이 형 세 개.
저 종훈이 형이 그거잖아.
어?
어, 농구.
근데 왜 이렇게 목이 짧아? 목이 그냥 런닝화 같이 생겼는데?
그 저번에 그 거기서 산 거야?
네가 팔았어? 아 그래?
오 파울 안 물렸어.
아, 난 나한테도 하나 팔어.
아 오늘 잘해 준영이 형.
준- 준영이도 레이업 이렇게 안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구나.
노식이 형 활약이 없어요 지금.
재호 닮아서 재호 닮 재호처럼 하네.
나이스.
아 또 여기 노란 거 하나 넣으면 또 더블 스코어예요. 아 이렇게
아 어떻게든 맞추겠지?
예. 바로 바로 맞추네.
더블 스코어 한 거야?
바로 맞. 아, 어. 양심은 있네요.
이거는
야 브런슨 나 시즌 아웃이냐?
몰라 아닌데?
걔 발목 돌아가는데 마지막에 4쿼터에 그 연장전 졌잖아 그래갖고
아 그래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준영이 형 파울 4개예요. 4개, 4개, 다섯 개요?
시즌 아웃 된 애들 많던데.
4개, 4개.
네 개, 네 개. 아쉽다. 네 개네. 아 죄송해요. 하세요.
우리랑 할 때만 넣고.
저 진짜 아 왜 이렇게
원래 저건데 그지?
종환이 형 왜냐면 우리가 트레이드 해가지고 복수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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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있죠.
종환이 형 복수하고 있어요. 어 준영이 형 뭐야? 나이스 나이스.
3, 2, 1.
아
형 시계 보지 말고 던졌어야지.
54 대 28.
54대 28.
시계 보지 말고 던졌.